네, 반갑습니다. 자, 라그랑주 지난 상장 이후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면서 현재 한 차례 하락하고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면서 현재 고점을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라그랑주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뚜렷한 퍼포먼스 없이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면서 추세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지금 어쨌든 하락 이후 다시 한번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추세를 타기 시작했고, 지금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고개를 들면서 다시 한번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마찬가지고 알에스아이도 똑같이 고개를 들면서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한 차례 눌리는 구간에서 일 차적인 매수를 진행하면서 본격적으로 추세를 타는지 지켜보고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에서 비중을 계속해서 담아가면서 이제는 연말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최근 매매하는 데 있어서 사는 코인마다 하락을 하고 다른 코인들 막상 오르는 거 보고 많이 배 아프고 힘드셨을 텐데, 지금 현재 보시면 지난 구월달 구독자 소통방에서 진행했던 천만원 챌린지를 통해서 수익률 칠백삼십삼 퍼센트 달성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일 일부터 말일까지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했고, 지난 팔월달, 칠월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백날 말씀드리는 것보다 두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시면 아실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 요구 없이 입장하실 수 있고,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를 하면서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매매할 시드머니가 없어서 부족해서 매매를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도 다가오는 만큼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오백만 원 상당의 유에스디티 테더 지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벤트까지 하면서 돈을 주냐, 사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금전 요구 안 하니까 금전 요구하는 데 있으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시고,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선착순 백 명까지 딱 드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힘든 시기가 있었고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크게 잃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절실한지 알고 있고, 여러분들 또한 코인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지금 코인판에 뛰어드신 거 압니다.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드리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벤트는 종종 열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오백만 원 상당의 테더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두 글자 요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챌린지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자 주시면 이번 달 남은 기간 동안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종목 선정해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하는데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현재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진입을 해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부분을 조금이나마 해결해보고자 이렇게 에이아이 지표를 통해서 매매가 수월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인피닛 바이낸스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네 시간봉 차트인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열두 시간 만에 양봉이 급격하게 나오면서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폭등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표가 이런 부분 하나하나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표시가 떴을 때 매수만 했더라도 업비트 상장 전에 미리 선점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저 또한 이 코인으로 재미를 봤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고, 제가 사천만 원 들여서 개발한 지표인 만큼 성능 하나는 확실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 구간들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 때만 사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 구간만 하더라도 이만큼이고 여기 구간만 해도 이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로켓 표시가 뜨고 여기서만 매도를 했더라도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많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표시가 뜰 때만 매매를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는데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 때 매수, 빨간 색깔 화살표가 뜰 때 매도하는 방식으로 준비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빗선 거래소에서 급등을 했던 마이네이버 앨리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지난 관세빔을 피할 수 있는 빨간 색깔 화살표 표시가 떴고, 그리고 나서 관세빔으로 하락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로켓 표시가 떴습니다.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시작했고, 아직까지 빨간 색깔 이 표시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큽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표시가 뜬다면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지표 한번 받아보시면서 빨간 색깔 로켓 표시 뜨면 또 매도를 하면 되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대응할 수 있도록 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지표 또한 연말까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힘내실 수 있도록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받아가신 분들은 미리미리 사용하실 수 있고, 한번 받은 지표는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가시는 분들은 업데이트 또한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추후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욱더 정밀한 지표로 만들고 있으니까 먼저 받아가시는 분들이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고, 지표 받아가는 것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이름 요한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